오늘은 위대한 철학가 공자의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인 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는 지혜와 지식에 대한 개념으로 공자의 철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혜의 의미와 중요성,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란 무엇일까요? 지는 지혜와 지식을 의미하며 공자의 철학에서 중요한 가치 중 하나입니다. 지는 지혜로 올바른 판단을 내리고 올바른 방향으로 행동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지혜 중요성. 공자는 지를 문제 해결, 의사결정, 그리고 인간의 지혜를 개발하는 핵심 원리로 간주했습니다. 세 번째, 지혜 역할. 문제 해결에서의 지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식 습득에서의 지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스스로 발전하는 데 기여합니다. 의사결정에서의 지는 올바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키우며 신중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네 번째, 지를 발전시키는 방법. 지식 습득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학습하고 자기계발을 추구하기. 문제 해결 능력 향상을 통해 복잡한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기. 명상과 성찰을 통해 자기 자신과 세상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기 위해 명상과 성찰을 실천하기. 지혜로운 조언을 통해 경험 있는 사람들로부터 조언과 인도를 받기. 지식 공유를 통해 자신의 지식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가르치기. 다섯 번째, 우리 생활에서 지를 실천하는 방법. 새로운 책을 읽어보기. 문제 해결을 위해 논리적으로 사고하기. 미디어에서 다양한 관점의 정보를 찾아보기. 자기계발 서적을 읽어 지식 습득하기. 종이 대신 디지털 노트를 활용하여 정보 정리하기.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 문화 이해력 향상을 위해 여행 경험 쌓기. 경제 원리를 이해하기. 역사를 공부하여 과거에서 배울 점 찾기.
예술과 음악을 통해 감성적 지식 향상시키기, 자연과 환경 문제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철학적인 접근으로 삶에 대한 질문하기, 윤리적 고민을 다루는 책 읽어보기, 복잡한 문제를 단순한 부분으로 나누어 해결 방안 찾기, 시간 관리 기술을 향상시켜 효율적으로 일하기, 비즈니스 원리와 전략을 이해하기, 감정지능 향상을 위한 감정관리 기술 습득하기, 타인의 의견에 개방적으로 귀 기울이기, 과거의 결정에서 배운 교훈 찾기, 과학적 방법론을 통해 문제에 접근하기, 정서적 지능과 자기인식 향상을 위한 명상 실천하기, 논리와 논쟁 능력을 향상시키기, 사회 통찰력을 높이기 위해 사회학 연구 읽어보기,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다양한 작품 감상하기, 현재의 글로벌 이슈에 대한 정보 습득하기, 신체와 정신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기, 다른 종교와 신념을 이해하기, 커뮤니케이션 기술과 대화 능력 향상시키기, 가치 있는 토론과 대화를 유지하기, 여러 분야에서 전문가와 대화하며 배우기, 질문하기를 통해 더 깊이 이해하기, 글쓰기 기술을 연마하여 생각을 전달하기, 예술작품 분석을 통해 감성적 지식 향상시키기, 문제 해결을 위한 창의적인 접근법 찾기, 다양한 문화에서 나오는 음식을 먹어보기, 이성적인 판단과 감정의 균형을 찾기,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능력 향상시키기, 도전적인 과제와 프로젝트에 도전하기, 타인의 지식과 경험을 존중하기, 자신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공유하기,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강화하기, 인생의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기, 갈등 상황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기, 인생의 교훈을 배우며 성장하기, 정서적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도덕적 결정을 내리기, 예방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개발하기, 미래의 도전에 대비하기, 타인의 다양성과 독특한 관점을 환영하기, 미래 지식을 위해 학습 습관을 키우기, 인내심과 인내를 기르기, 타인의 진로와 꿈을 지지하기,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기, 공공복지와 사회사업에 참여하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구현하기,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데 기여하기, 사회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미래를 위한 계획과 전망을 설정하기.